자, 좌석이 정돈되었으므로 지금부터 제이 차 고위 당정협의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오늘 사회를 맡은 더불어민주당 수석 대변인 박수현입니다. 오늘 회의 진행 순서를 간략히 안내해 드립니다. 먼저 당 대표, 국무총리, 대통령 비서실장 순으로 인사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그 이후부터 회의를 비공개로 전환하고 안건 보고 및 논의를 시작하겠습니다. 회의 결과는 정리되는 대로 당에서 브리핑을 할 예정입니다. 먼저 정청래 당대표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 정청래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당 지도부 선출 이후 처음으로 열리는 고위 당정협의회입니다. 김민석 총리님, 구윤철 경제부총리님을 비롯한 각 부처 장관님들, 그리고 대통령실의 강훈식 비서실장님과 김용범 정책실장님, 그리고 여러 수석님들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이재명 정부 출범 후 두 달, 지난 삼 년간 멈춰져 있던 국정의 시계가 다시 힘차게 정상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코스피가 삼천을 회복했고 소비 쿠폰 지급으로 위축됐던 내수에도 다시 활기가 돌고 있습니다. 제가 어제 제 지역구 마포 망원시장을 갔더니 대략 평균 삼십 퍼센트 정도의 매출이 올랐다라고 하면서 굉장히 좋아들 하셨고 시장도 활기를 띠고 있었습니다. 어, 이 모든 것이 국민주권 정부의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흐름에 이어 앞으로도 국민이 체감할 수 있는 변화를 계속 만들어 가야 합니다. 이를 위해선 당, 정, 대, 원팀의 자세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이재명 정부와 더불어민주당은 당원 주권, 국민 주권이라는 공동의 가치 아래 함께 뛰는 한몸 공동체입니다. 당, 정, 대가 하나의 심장으로 뛰겠습니다. 집권여당 대표로서 정부와 긴밀히 소통하며 민생개혁 입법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당은 앞으로 정부가 잘한 것은 공개적으로 잘했다고 하고 잘 못한 것은 비공개적으로 지적하고 개선하는 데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잘못하지 않도록 사전에 조율해서 국민의 삶의 질을 높이는 것입니다. 당은 대통령실과 정부의 강력한 뒷받침이 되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당정대는 원팀 플레이로 한 몸처럼 움직여야 합니다. 궁극적으로 이재명 정부의 성공, 국민 행복 시대를 여는 것이 당정대의 공동의 목표가 되어야 합니다. 국민의 기대에 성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한미통상협의 후속 조치에 대한 정부 보고가 예정돼 있습니다. 당과 정부는 이번 협의 결과에 관한 정보를 긴밀히 공유하며 민생경제와 산업 전반에 미칠 영향을 다각도로 분석하고 대책을 세우겠습니다. 이번 협의의 성과가 국익으로 직결될 수 있도록 철저히 대비하겠습니다. 후속 조치 차질 없이 이행될 수 있도록 필요한 입법과 정책을 국회에서 신속하게 마련하겠습니다. 민생을 살리고 국익을 실현하기 위해선 초당적 협력이 필요합니다. 억지 주장으로 협의의 성과를 깎아내리거나 고질적인 발목 잡기로 후속 대응을 방해하는 시도에 대해서는 단호히 대응하겠습니다. 오는 시월 경주에서 개최될 이천이십오 에이펙 정상회의 역시 철저한 준비가 필요합니다. 이천오 년 부산 이후 이십 년 만에 대한민국에서 열리는 이번 에이펙 정상회의는 세계 각국 정상들이 모이는 국제 외교의 중심 무대입니다. 지역경제에 활력을 불어넣을 균형 발전의 기회이기도 할 것입니다. 대한민국의 국격과 역량을 전 세계에 선보일 수 있도록 인프라 구축과 제도 정비에 만전을 기해야 할 것입니다. 국회에서도 관련 사항들을 세세히 점검하고 입법과 예산 등 모든 방면에서 적극 지원하겠습니다. 당정이 긴밀히 협력해 에이펙 정상회의가 성공적으로 개최될 수 있도록 힘을 모으겠습니다. 만반의 준비로 올해가 대한민국 재도약의 전환점이 될 수 있도록 당정대가 앞으로 더욱 긴밀하게 소통해 나갑시다. 오늘 마지막으로 특별히 말씀드릴 사항은 제가 수해복구 현장에 십여 군데 이상을 다녔는데 가장 시급하고 가장 절실한 내용을 하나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관계부처에서 잘 대책을 세워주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그중 가장 시급한 것이 제가 이번에 합천에 갔었고 산청에 갔었는데 산사태 등으로 집이 전파되어서 집을 잃은 수재민들입니다. 집을 새로 지어야 하는데 행정 절차도 복잡할 뿐만 아니라 새로 집을 짓기까지 기간이 매우 긴 기간 동안 거주할 집이 없어 막막한 상황입니다. 극한 폭우 등으로 집을 잃고 살 곳이 없는 수재민들을 위한 특별한 대책이 필요해 보입니다. 임시 방편으로 이동식 주택 보급이나 폐교 등을 활용한 주거대책을 포함해 일단 살아갈 수 있는 실질적인 지원을 고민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히 휩쓸려 나간 그 땅에 다시 집을 짓고 싶지 않은 그런 두려움과 공포, 불안이 있습니다. 대체부지를 마련해 달라는 실질적인 목소리가 있습니다. 쉽지 않은 문제일 수 있습니다만 당에서도 많은 고민을 할 테니 관계 부처에서도 이 부분에만큼은 특단의 조치를 좀 해주실 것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은 김민석 국무총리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정청래 당대표님 당선 그리고 새로운 체제 출범을 다시 축하드립니다. 국민주권과 당원주권의 본질이 하나이듯이 당, 정부, 대통령실의 당정대는 시종일관 완전일체의 책임 공동체가 돼야 한다고 믿습니다. 내란 극복, 국민 안정, 성장 회복의 공동과제 달성을 위해서 개혁도 경제도 빈틈없이 조율하면서 함께 뛰겠습니다. 민생지원금, 관세 협상, 여름 재난 대처 등 인수위 없는 국정 첫 두 달의 고개를 넘어오는 과정에서 대통령님의 국정 운영을 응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께 감사드리고 또 특별히 함께 해주신, 지원해 주신 당에 감사드립니다. 국정이 안정 궤도에 들어설 수 있도록 임기 첫 해의 국민적인, 초당적인 성원을 각별히 부탁드립니다. 책임 세력이 똘똘 뭉쳐야만 오늘도 내일도 성공한다. 이런 역사적 철칙을 명심하면서 개혁과 경제 회복을 넘어서 재도약의 기틀을 함께 닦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 강훈식 대통령 비서실장께서 인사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어, 김민석 국무총리님과 정청래 당대표님 그리고 당 지도부와 정부 관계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이 차 고위당정대 협의회에서 만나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무엇보다도 새롭게 더불어민주당 대표로 선출되신 정청래 대표님께 진심으로 축하의 말씀을 드립니다. 정청래 대표님과 신임 지도부 취임으로 진짜 대한민국이라는 큰 그림에 비어있는 한 조각 마지막으로 채우면서 당정대 완전체가 완성되었습니다. 오늘 첫 번째 논의할 안건은 한미통상협의 후속 조치입니다. 지난 칠월 삼십일 한국과 미국과의 관세 협상이 타결되어 미국으로부터 수출 불확실성이 상당 부분 해소되었다라고 생각합니다. 조선업 협력 프로그램은 우리 조선기업의 미국 시장 진출을 기여하는 것은 물론이고 새로운 한미 경제협력 패러다임을 제시하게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큰 틀에서 합의는 이루었습니다만 아직 세부적인 후속 절차가 남아있는 만큼 당정대가 원팀이 돼서 총력 대응할 필요가 있습니다. 특히 이번 한미 통상협의 과정에서 미 정부 핵심 정책 결정권자와 논의가 되는, 논의할 수 있는 긴밀한 소통 협력 채널이 필요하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한미동맹을 굳건하게 유지해 나가기 위해서라도 한미 간의 소통 채널을 더욱 강화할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후속 조치를 이행하는 과정에서 국회의 지원과 협조가 필수적인 만큼 당의 각별한 관심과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두 번째로 다뤄질 올해 에이펙에 관련된 말씀도 한 말씀 올리겠습니다. 에이펙은 대한민국이 주도적으로 외교통상 리더십을 국제사회에 보여줄 수 있는 무대입니다. 대통령께서는 취임 직후 지난 유월 구일 날 에이펙 정상회의 준비 상황을 점검하셨습니다. 그리고 칠월에 취임하신 김민석 총리께서 에이펙 정상회의 준비위원장으로서 현장을 점검하고 관리해 주시고 계셔서 매우 든든하게 생각합니다. 대통령실은 에이펙 정상회의 경제 파급 효과가 최대 칠 점 사조 원에 이를 것으로 예상되는 만큼 구체적인 성과가 연결되고 국내 기업과 국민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이 체감될 수 있도록 준비해 나가겠습니다. 오늘 고위당정대 협의회에서 논의가 되는 이 문제들이 국익 실현과 민생경제 회복이라는 구체적인 성과로 이어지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공개 발언을 마치고 회의는 비공개로 전환하겠습니다. 언론인 여러분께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